결국에 항상 나오는 논쟁이죠.
야.
물 끓일 때 스프를 넣고 하느냐, 아니면 물을 끓은 다음에 넣느냐.
음. 음.
결론은 스프를 먼저 넣어라.
어.
왜냐면 끓을 때 넣으면 알죠? 그 여기에 습기 때문에 붙어서 잘 안 떨어져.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서,
네.
<laughs>
시간과 온도상의 이득을 볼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먼저 넣고 끓여라.
아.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리를 좀 과하게 한 경우, 네, 오른쪽 거는 그냥 탔지만 맛있는 거, 우리가 탄 부분 맛있는 거고, 왼쪽은 그냥 망한 거.
네. 또 저는 용암인 줄 알았어요.
저거 만두 찐 거래요, 심지어.
찐 거라고요?
<laughs> 아, 쪘는데 어떻게 저렇게 타?
네, 찐 만두.
구나 그냥
밑에 써 있어요. 만두 찌다 잠듦하고 써 있는데,
<laughs>
바싹 탔구만.
저거를 먹어도 될까?
어.
먹으면 어떨까요? <laughs> 암이 걸릴까요?
안 걸린다고 하던데?
아니 근데 탄 거는 왜 암에 걸리는 거예요?
탄 거에 암에 걸린 데보다 그 물질 중에 타게 되면서 만들어지는 물질 중에 발암 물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질의 안전성만으로 보면은 발암 유발에 대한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건데,
어. 음.
네.
그게 실제로 작용이 가능하냐에 대한 것은 양에 따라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얘기한다면 다음 슬라이드 잠깐 보여주시면은 제가 이 단계별로 좀 사진을 넣어놨는데요.
네.
네.
빵을 토스트한 건데
네.
네.
그 어떤 단계의 물질, 빵이 가장 무해할까?
그죠?
결론은 저기 있는 모든 거는 발암물질이 있습니다. 어떤 물질이냐 보면은 그 유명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나와요. 자, 이 아크릴아마이드가 대표적인 요리를 했을 때 만들어지는 발암물질입니다.
오. 네.
아.
저거는 무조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무조건.
아.
이 무조건이란 거는 직화구이든 철판구이든 삶든 뭐하든 열이 가해지면 모든 물질은 아크릴아마이드를 만들어요.
네.
근데 우리는 가열하는 거, 불에 굽는 것만 더 걱정하게 되죠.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위에 화살표 쪽 보면 세모 모양의 그 산소가 들어있는 에폭사이드라는 걸 만드는데,
네.
네.
에폭사이드가 화학적인 반응성이 엄청 높습니다. 되게 위험해요.
어.
어디 닿으면.
네.
네.
근데 제가 몸에 들어가면 DNA 같은 데 붙어가지고 변성을 일으키거나 혹은 뭐 헤모글로빈들을 변성을 일으키거나 뭔가 중요한 데 다 작용을 합니다.
어.
네.
이렇게만 따지면 우리가 정말 저건 위험한 물질이고 생식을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MSDS라는 안전성 평가표가 있습니다.
네.
MSDS는 여러분이 어떤 물질이 안전할까, 화학물질이 궁금하면 무료로 인터넷에서 열람이 가능하기 때문에 검색해 보시면
오.
오.
많은 정보가 있어요. 다음 슬라이드에 급성 독성에 대한 정보만을 가져왔습니다. 보면은 초록색으로 표시한 게 그 LD50이라는 게 반수치사량.
반은 죽고 반은 사는.
네, 치사량이라고 보통 말하는 거, 뭐 청산가리의 치사량은 얼마다, 이게 다 저거라서 50% 확률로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
음. 음. 네.
네.
그 말은 사람에 따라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다. 근데
네.
네.
저게 쥐를 대상으로 했을 때 킬로그램당 177mg을 먹으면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어.
구강 섭취하면.
네.
빨간 네모는 피부에 발랐을 때,
네.
네.
토끼를 기준으로 했을 때 킬로그램당 1.141mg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70kg 사람이다. 그럼 그 양이 먹었을 때는 12.39g 먹으면 되고요.
네.
이게 추파춥스 한 개를 먹는다 보면 돼요.
헉, 어머.
어.
이게 탄 음식도 아니라 아크릴아마이드를 뭉친 거를 추파춥스처럼 빨아먹으면 죽을 가능성이 50% 된다.
아, 진짜?
어.
엄청나게 많이 먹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리고 피부에 바르는 거는 약 80g 정도 되는데 참치캔 하나 정도 돼요.
음.
그거를 이제 몸에 치덕치덕 바르면 죽을 가능성이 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양으로는 문제가 없고요.
음.
저거와 함께 들어있다라고 말하는 게 다음 슬라이드에 있는 벤조파이렌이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독성 물질이죠.
네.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소화를 시켜요.
네.
음.
그래서 위산에서 녹고 또 효소 분해가 되기 때문에 저거는 먹어도 안 죽어요.
음.
어.
그러니까 기준상 많이 알려져 있는 걸로 보통 사람이 한 2톤 정도 탄 고기를 먹으면 죽는다.
음.
아.
벤조파이렌이랑 이런 것 때문에.
어.
근데 지금 말한 거에
이 톤의 고기를 어떻게 먹어?
심지어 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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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걸 먹어도 안 죽어요.
어.
절대로 안 죽는 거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문제가 뭐냐?
어.
우리가 유명한 게 있어요. 바로 지금 본 건 <laughs> 입으로 먹거나 피부로 바르거나 할 때 괜찮았는데 다른 경로가 있습니다.
네.
호흡.
호흡.
호흡은 얘기가 달라져요. 이 유명한 얘기가 가습기 살균제죠.
아. 그러네요.
가습기 살균제 물질도 MSDS를 보면 먹어도 돼요.
아.
발라도 되고.
아,
음.
근데 흡입하면 죽는다고 나왔어요.
진짜?
아.
왜냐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두 겹의 막으로 돼 있습니다.
와.
왜냐면 물을 좋아하는 부분을 있고 중간에 기름 성분이 있고 또 물을 좋아하는 게 있어요. 왜 우리 몸 물이니까
네.
네.
세포 안쪽과 바깥쪽을 물을 좋아하는 애들로 해야 돼요.
다 보호해야 되니까. 어.
근데 공기는 물이랑 안 섞이잖아요.
네.
음.
소수성이라 불러요.
네.
네.
폐는 그게 한 겹이에요. 그래 이
아.
아.
물질이 폐는 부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가습기 살균제는 쓰면 안 되는 거였는데 쓴 겁니다. 다른 먹거나 다른 살균에는 괜찮은 건데. 이것도 똑같아요.
아.
아크릴아마이드나 벤조파이렌도 소수성 물질이 있어가지고 흡입하면 다릅니다. 그래서 고기를 직화로 굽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은 환기를 잘 안 하면은 폐암 발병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
먹는 건 괜찮은데 흡입하는 거 안 좋습니다.
와. 아니, 진짜 고깃집 가면은 초벌해서 나온다고 항상 굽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진짜 안 좋아요. 그 연기가, 그 향이 나오는 게 기름 성분이 숯에 떨어질 때 향이 나오는데 그 온도에서 만들어지는 게 벤조파이렌이에요.
어머.
그러니까 이 삼겹살을 프라이팬에 구우면 많이 안 나와요. 그게 어차피. 근데 숯불 직화를 했을 때 기름 성분이 닿으면 쫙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직화구이하는 게 몸에 안 좋다는 게 타서가 아니라 그게 호흡이 돼가지고 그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아.
다음 슬라이드 물질이 그 가습기 살균제 물질이에요, 저게.
아.
음.
그래서 저게 폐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구조를 그려놓은 게 위에, 오른쪽 위에가 일반적인 세포고
네.
네.
그 밑에 널쩍하게 그려진 그림이 폐세포예요. 폐 껍질.
아.
그래서 한 겹밖에 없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저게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와, 너무 너무 중요한 사실이네요.
자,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항성님이 요청했던 게 몇 개 있었어요. 막 냄새
네, 맞아요.
아.
없애고 막 라면 끓이고 이런 거랑
네.
네.
냄새 없애는 거에 대해서도 뭐 생생정보통이나 이런 데 보면은 많은 팁들이 나오죠.
네.
근데 공통적으로 나오는 몇 가지 중 하나가 뭐 식초를 넣어라라는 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거는 레몬즙을 넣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생선이 썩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부패가 시작되면 만들어지는 게 오른쪽에 있는 트라이메틸아민이라는 물질인데
어.
네.
네.
저게 굉장히 역하고 지독해요.
음.
그래서 저 비린내가 나는 대표적인 물질이고 저기에서 까만색 덩어리 두 개를 빼면 그게 이제 메틸아민이라는 게 되는데요.
네.
네.
그게 그 브레이킹 배드에서 마약 만들 때 쓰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내가 메틸아민이라는 얘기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참고 있었거든.
네.
또 셀까봐.
네. 네.
바로 말씀해 주시네.
못 참죠.
왜냐면 미국에서 마약을 몰래 만드는 사람을 수색할 때
어. 네.
네.
비린내가 나면 안 되는 곳에서 나는 거를 단서로 잡아요.
안 되는. 어.
왜냐하면 그 저런 물질을 쓰면 비린내가 무조건 납니다.
오. <gasps>
가벼워서 확 퍼지고 주위로.
신기해.
그래서 동떨어진 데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월터 화이트처럼.
음.
자, 좋은 팁이죠.
<laughs>
<laughs>
자, 근데 저 트라이메틸아민이 결국에 염기성 물질입니다.
예.
우리가 아는 사실, 염기와 산을 섞으면 중화가 된다.
네.
음.
중화가 되면 완전히 물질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네.
하지만 성질이 바뀝니다.
네.
그러니까 식초를 넣거나 아니면 레몬즙을 넣거나 이런 걸 해가지고 냄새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진짜 하는 거구나.
근데 문제는 저거 말고도 비린내 물질이 많아요, 사실은.
음. 네.
그 다음 슬라이드가 그 올해 나온 논문인데요. 이건 심지어 물고기나 그 해산물에 있는 비린내 성분이 뭔지를 다 분석했어요.
네.
아, 진짜?
어.
네, 아까 봤던 그 문제만이 아닙니다. 그 위에 있는 빨간 네모가 아까 봤던 트라이메틸아민, 그거랑 다이메틸아민이고, 그리고 왼쪽 제일 아래쪽에 있는 dimethyl sulfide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적 있던 바다의 냄새.
네.
아.
우리가 바다 갔을 때 그
음.
나는, 네.
냄새와 항구에, 어촌 항구에 갔을 때 냄새는 분명 다르죠.
네.
달라요.
달라요.
두 개가 분자가 다른 거예요. 그래,
오.
아.
어촌 항구들은 트라이메틸아민이 있고 물고기들이 죽거나 부패하니까 우리가 아는 바다는 dimethyl sulfide가 있습니다.
네.
그게 향이에요.
아.
저게 있어야 지구 환경 유지가 됩니다. 저게 구름을 만드는 물질이에요.
어, 아, 진짜?
오. 구름?
저게 기와에 올라가면 시드처럼 돼서 구름을 뭉치고 비 내리게 하는 게 저 물질이라 냄새가 안 나는 바다 쪽에는 환경이 순환이 잘 안 돼.
아.
음.
또 저게 만들어지는 게 해조류나 이런 건데
<laughs> 네.
어.
그리스 바다 있잖아.
네.
음.
거기는 물고기랑 해조가 엄청 없대요.
아예 없대.
아예는 거의 없대.
어, 어.
이건 그리스 전문가분이랑 얘기가 들었는데 그래서 사진을 봤을 때 그 낚싯배가 거의 없어.
음. 아,
음.
그쪽은 항상.
그렇구나.
그래 거기는 냄새도 덜 나고 비 같은 것도 덜 와.
구름도 덜해서 항상 화창하게 개어 있고. 그래서 이런 분자 가지고 이제 지구 환경을 연구하는 것들도 많이 있죠.
아, 진짜?
<gasps>
아, 그런 이유가 있구나.
그게 모든 이유의 전부는 아니지만 다 연관성이 있고 충분한 근거가 있는 걸로 되고 있어요.
어.
다음 슬라이드가 아까 잠깐 말했던 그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이라는 물질이 아까 봤던 트라이메틸아민을 중화시켜서 향을 줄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들어가면 또 바뀌겠죠?
네.
네.
그래서 회나 생선을 먹었을 때 그 먹을 땐 괜찮은데 뭐 트름을 한다거나 다음 날이나 이럴 땐 비린내가 올라오는 거, <laughs> 트라이메틸아민이 <laughs> 서로 만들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공감해버렸다. 어, 어.
뭔지 알죠? 먹을 땐 괜찮지만 이게 속에서 다시 복구가 돼서 나온다.
어. <laughs> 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오메가3라고 불렀던 물질들, 쟤네들이 많이 들어있는 게 등푸른 생선의 검은 살이에요.
음.
어.
아.
검은 살에 저게 많아서 검은 살 먹으면 머리에 좋았다라고 애들한테 먹이는데, 그래서 등푸른 생선을 못 먹거나 그 검은색 살을 싫어하는 분들도 많아요. 비린내가 강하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쟤네들은 산성 물질로 못 없앱니다. 레몬즙을 해도.
왜 안 없어지죠?
왜냐면 아까 그림 보시면 얘네들이 염기성 물질이 아니라 COOH라고 다 산으로 끝나죠.
산으로 아.
네.
산이에요. 산이기 때문에 레몬즙 뿌린다고 비린내가 없어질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은 염기성 물질을 뿌려야 되나?
그게 낫죠. 차라리 뭐 쌀뜨물로 씻어낸다거나 그런 게 낫죠.
아.
오.
거기는 쌀뜨물은 단순히 염기성 이어서가 아니라 거기에 들어있는 그런 뭐 단백질이나 녹말 같은 게 그것들이 잡아가지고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비린내를 제거. 아, 다 이유가 있구나.
이야.
옛날에 고등어 쌀뜨물로 씻는 이유가.
그게 나아요. 레몬즙으로는 안 돼요. 더 역해질 수 있어요.
어, 어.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게 지방 성분인 거예요, 결국에는.
네.
네.
그럼 지방 성분이 들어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본다면 음식이 따뜻할 때는 비린내가 덜한데 생선 요리를 했다가 식으면 비린내가 갑자기 강해져.
음. 음.
이거는 왜 그런가? 이게 결국에 그 상태에 따른 지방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아.
음.
오른쪽 위에 있는 게 향수 만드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저
네.
네.
영화 향수에서 나와요. 그 앙플레라주라고 부르는 건데 저렇게 해서 향을 왁스 재질에 흡수시키는 건데
네.
네.
밑에 거는 우리가 요리한 다음에 다음 날이나 이렇게 냉장고 넣었다 빼면 떠 있는 기름들.
네.
자, 저기 속에 다 집중적으로 그 물질들이 갇혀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열을 가하면 분산되기 때문에 아까 묽어야지 냄새 덜 난다는 것처럼 덜한 거고, 그게 아니라면 기름 성분 때문에 냄새가 심하게 날
네.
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온도에 따른 그 향에 대한 민감도에 대한 분석이 또 있는데 이게 따뜻할 때는 향이 퍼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풍미를 느끼는데 이게 온도가 낮아지면은 비린내가 강하게 느껴진다라는 향에 대한 민감성이 있어요, 사람이.
음.
어.
음.
그래서 귀찮아도 생선은 데워 먹어라.
아.
그리고 이런 냄새가 나서 먹기 힘들어하는 혹은 불쾌해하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물입니다.
아, 맞아요.
아.
이거에 대해 경험할 수 있는 건 수돗물을
네.
그러네.
찬물로 할 때는 냄새가 안 나고 괜찮은데 뜨거운 물로 하면 이거 화학약품이 들어가나?
네.
뜨겁게 했더니 뭐가 녹아났나 싶게 뭔가 흙냄새 비슷한 다른 냄새가 날 때 있어요.
어.
음.
이것도 향이 더 확산이 잘 되기 때문에 저 오른쪽에 있는 게 흙냄새 갖는 분자들이에요. 우리가
어.
음.
말하는 그 비냄새 말하는 지오스민이라든지 이런 게 수돗물에 들어있습니다.
음. 어.
저걸 없애고 싶어하고, 그래서 뜨거우면 저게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가 냄새가 난다 느끼는 거고,
음.
아, 진짜 있는 거구나.
네, 실제로는 그런 물질이 찬물이든 뜨거운 물이든 크게 다르진 않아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느끼기만 하는 거지 몸에 문제가 있을 정도는 전혀 아닙니다.
네.
어, 네.
그럼 이런 냄새를 없애는 건 어떻게 없애냐? 자, 원래 그 결자해지라고 화학 물질이 만든 거는 화학 물질로 없애야 돼요.
음. <laughs> 그쵸.
네.
제일 효과적이죠.
<laughs> 어.
냄새 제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표적인 물질 가렸어요.
아.
절묘하게.
빠빠빠빠.
에레레떼.
<laughs> 걔네.
<laughs>
뭐 가려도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기에
어.
네.
들어있는 게 사이클로덱스트린이라는 고리 모양의 물질인데 사람들이 보면 그거죠. 저게 향을 덮어 씌우는 거냐
어.
아, 맞아요.
아니면은 제거하는 거냐.
뺀, 그렇지, 그렇지.
정말, 정말.
어.
쟤는 향을 잡아가는 겁니다. 아까 저
오.
아, 제거를 하는 거네요.
고리처럼 생긴 가운데 쪽에 향 분자를 잡은 채로 날아가 버려요.
우와.
우와, 똑똑하다.
그래서 뿌린 다음에 환기가 잘 되는 데다가 건조를 시키라는 게 그래야 냄새 분자가 날아가서 없어져요.
아.
와, 진짜, 진짜 제거구나.
네, 옷장에다가 뿌려놓으면 냄새 섞여서 나.
우와.
못 날아가가지고 옮아가요. 그래서
어.
아.
환기되는 데 걸어야 돼요, 무조건.
어.
근데 이거랑 반대로 작용하는 게 향수예요.
아.
향수는 덮어 씌우는 겁니다.
아, 맞아요.
아.
덮어 씌우는 것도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새 많이 연구하는 게 그런 거예요. 냄새를 느끼는 수용체를 막아가지고 못 맡게 하는 거. 그래서 이제 공중 화장실에서 냄새를 안 나게 못 맡게 하는 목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음.
빌 게이츠 재단이 투자를 해가지고.
우와. <gasps>
우와.
왜냐면 이게 그 제3국이나 이런 공중위생 문제가 있는 곳에서는 굉장히 큰 사고기 때문에
이슈군요. 예.
어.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그 관리 안 된데 그 황화수소 같은 것 때문에 사람이 죽는 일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막으려고
맞아, 맞아.
음.
또 하고 있고요.
<gasps>
그래서 그런 냄새를 표현을 한다면 젖은 개 냄새라고 부릅니다. 그걸.
아, 무슨 냄새인지 알아.
공식 표현이에요.
네.
<laughs> 젖은 개 냄새는 왜 나는가?
<laughs> 아, 어.
아, 무슨 냄새인지 알아.
오피셜이에요?
네.
어.
개가 젖으면 그 박테리아 같은 성분 때문에 냄새 분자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거랑 유사하게 가장 냄새 심하다고 알려진 스카톨.
어.
대변 냄새.
어.
아.
대변 냄새 분자 같은 거를 제거하거나 하는 것도 사이클로덱스트린을 합니다.
어.
음.
근데 우리가 요리로 이야기를 바꾼다면 오른쪽에 보였던 것처럼 아까 말한 것처럼 술을 넣을 때가 있죠.
네.
네.
자, 이 술을 넣는 거는 그러면 요리해서 냄새 분자를 없애는 것이냐 아니면 덮어 씌우는 것이냐.
어. 어.
없애기는 없애요. 없애기는 없애는데 그것보다는 그 향을 넣고 싶은 게 더 큰 거예요.
그렇죠.
술이 갖는 향을. 그게 아니면 그냥 100% 에탄올을 좀 부어가지고 하는 게 낫지.
음.
<laughs> 어.
굳이 와인을 그런 걸 넣는다는 건 향을 내고
와우.
향을.
싶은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소주를 넣어가지고 향을 없앤다는 것도 그 소주의 향보다는 그건
음.
어.
진짜 그냥 알코올이 날아갈 때 같이 날아가길 바라는 거지만
어. 어.
음.
그 정도로 사이클로덱스트린처럼 잘 잡아서 날리지는 못해요. 그래서
어.
아.
차라리 사이클로덱스트린을 사다가 넣는 건 어떨까? 그 아까
그거 먹어도 돼?
뭐 그니까요.
덱스트린이라는 게 당이에요, 당 분자.
어.
그게 탄수화물 당 분자만 있는 거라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아.
안 먹어봤는데 약물 전달할 때 쓰는 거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실험은 안 해봤네?
다음 해볼게요. 근데 이제 우리가 넣는 게 소주나 와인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는 와인을 넣어야 되는 요리가 있다면 맛술이나
응. 응.
예.
미림이나
응.
그렇죠.
이런 거를 넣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것들의 종류가 보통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슬라이드 다음 거 보여주시면 제가 밑에 세 개를 넣어놨는데요.
네.
그 보면은 저걸 보셔야 돼, 잘.
어.
왜냐면 다른 것들은 알코올 함량이 굉장히 적거나 그런데 많이 들어간 게 있어요.
아.
저게 거의 뭐 10도 가까이 된다고 들었는데.
음. 어, 진짜?
예, 그래서 이 종류가 보통 세 가지, 맛술, 미림 뭐 세 개 쓰는 것 중에
음.
네.
하나는 정말 주류로 분류가 돼.
어.
음.
술이 성분이 많아서. 근데 다른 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적은 걸 넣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아까 슬라이드 보시면 그 알코올 잔류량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보는 것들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 요리를 했을 때 2시간 반을 끓여도 다 안 날아갑니다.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게 끓이는 것만으로 완벽한 에탄올 제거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
오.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통 요리를 해봤자 한 30분, 1시간 끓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넣어준 알코올 중에서 25%, 35% 남아있는 겁니다.
저는 전 부칠 때 10분이면 부치는데.
30분도 안 끓이기도.
그럼 그냥 술 그대로 마시는 거네요?
그대로는 아니지만 우리가 먹는 거는 맞죠. 그게 온도 때문에 변질되지는 않으니까.
와.
그러면은 저런 음식을 먹고 운전을 하면 안 되겠네요?
안 되겠죠?
그러겠죠. 근데 우리가 많이 막 이렇게 한 병을 붓진 않으니까.
음.
그래서 한두 수저 이렇게 넣는 거 정도면 날아간다 해도 덜한 양인데 이게
어.
아니, 나 반병 붓는데?
어린애들이나
네? 김치전에요?
어, 물 대신 그냥 그걸로 넣.
괜찮으세요?
아니.
혹시 먹고 기억이 없으시거나.
<laughs>
아, 암튼.
그럼 냄새 없애는 거 다른 건 뭐가 있느냐? 그
아,
월계
월계수잎.
월계수잎.
수입.
월계수잎은 왜 넣느냐? 거기 들어있는 것도 향을 덮는 겁니다. 향을
음.
음.
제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못 제거해요.
더, 어.
덮어 씌우는 거예요.
아.
그 월계수잎에 있는 게 왼쪽에 연두색으로 있는 유칼립톨입니다.
네.
두 개 똑같은 구조인데 평면으로 그린 거랑 좀 더 입체로 그려놓은 거예요.
네.
음.
그 코알라가 먹는 유칼립투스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입니다. 그래서
음.
아, 네.
저 향으로 덮어 씌우는 거고, 그거 외에 오른쪽에 있는 리모넨, 피넨, 히노키티올은 딱 히노키, 딱 그 목욕할 때
네. 아, 네.
아, 뭐
그거잖아요.
네.
네, 그
히노키탕 막 이런.
히노키탕.
편백나무 저게 그 성분이에요.
아, 오.
그 향의 핵심이에요.
아.
저런 물질들을 넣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덮어 씌운다는 거죠.
음.
네, 더 강한 양으로 씌우는 거지 냄새를 제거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거랑 비슷하게 해서 넣는 것들이 한국인이 많이 쓰는 거, 바로 생강이랑 마늘.
네.
거기 들어있는 핵심적인 성분들이고, 특히 생강에 있는 것들이 우리가 피톤치드라 부르는 물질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숲에 가기 힘들다.
음.
생강 냄새 맡으면 피톤치드 똑같아요, 사실.
네.
그리고 피톤치드라는 게 되게 대단한 것 같지만 그 이름에 붙어있는 치드가 사실은 그 CID인데 이게 그 죽인다는 뜻이에요.
어. 네. 어.
그래서 뭐 살충제, 살서제, 제초제 여기 다 그 CID로 끝나요.
네.
이건 식물이 다른 주변에 다른 걸 죽이기 위해 만들어낸 물질이고 단지 인간이 안 죽을 뿐.
어. 네.
음.
보통 세균들이 많이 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게 좋은 거다
아. 네.
음.
생각하고 어쩔 수 없이 항암 성분은 없습니다.
음.
피톤치드에.
음.
대신에 항균 성분은 확실히 있죠.
어.
어.
그러니까 뭐 멀리 가기 힘들다. 그럼 그냥 생강 냄새 맡아도 됩니다.
네.
자, 다음 슬라이드 보이시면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결국에 항상 나오는 논쟁이죠.
아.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면 먼저냐 스프 먼저냐 하지만 제가
음.
네.
판단하는 큰 기준의 차이는 물 끓일 때 스프를 넣고 하느냐 아니면 물을 끓은 다음에 넣느냐.
음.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스프를 먼저 넣어야지
음.
음.
그 끓는 점이 오른다. 자, 이거는 이제 기초적인 그 고등학교 화학 과정까지 배운 기억이 남아있는 분들이 끓는 점 오름이라는
그렇죠. 네. 음.
네.
이야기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네.
네.
또 이걸 또 생각을 해보신 분들은 근데 그렇게 많이 안 오른다 라고 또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기 위해 정말 열심히 종이에다가 직접 계산을 하면서 <laughs> 우선 가정이 몇 개 들어갑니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라면 스프의 모든 성분을 알 수가 없었어요.
네.
함량을.
음.
그리고 이 성분들의 정확한 용해도를 알 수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가정한 거는 그냥 염분만 보자.
네.
임의의 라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저기 들어있는 성분을 보면 그 <laughs> 나트륨이 1790mg이라고 써있는 게 그 왼쪽 아래 영양 성분표에 있습니다.
네. 네. 맨 아래.
저거는 나트륨에 대한 양만을 말한 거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용액의 총활성이라 해서 물에 넣었을 때 NA와 CL이 분리되면 둘 다 끓는 점을 올리는 작용을 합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NaCl이 있느냐? 4.552g의 NaCl이 있다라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얘네들이 작용해서 끓는 점을 오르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Na와 Cl이 쪼개져서 두 개가 된다.
와우. <laughs>
이게 바로
어.
네.
I라고 써있는 판트호프 계수예요.
와.
어.
결국에는 한 분자가, 이온성 물질 한 분자가 녹았을 때 두 개만큼 역할을 하는 거고 물의 끓는 점 상수랑 몰랄 농도를 계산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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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랄 농도 기준은 물 라면 끓일 때 표준 용법인 0.5리터,
오, 그쵸.
음.
네, 500ml의 물을 사용했을 때를 해보자
500ml.
네.
라고 하면은 물만 넣으면 100도에서 끓고
네.
음.
스프가 들어있으면 100.16도에서 끓습니다.
<laughs> 야, 기가 막히네.
온도 상승에 대한 효과를 크게 보기 어려워요.
네.
어.
그러면 우린 다른 고민을 해야 돼.
네.
혹시 끓는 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빨리 넣는 거 아닌가?
어.
어, 네.
그래서 비열을 계산했습니다.
네.
네.
이거는 단순하게 그 혼합 상태에서 비열 계산을 했는데요. 오른쪽 결과만을 본다면 물은 비열이 4.18 줄 per 그램 도씨고
네.
네.
스프를 넣으면 4.168이 돼서 비열이 미세하게 줄어들어요. 그럼
어.
아.
이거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스프를 먼저 넣고 하면 120줄만큼의 에너지적 이득을 봅니다.
120줄이면 꽤 큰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어.
네.
문자 메시지 보낼 때 보통 2에서 6와트 정도 소비 전력이 나오고
네.
네.
발송 시간이 1에서 2초가 걸린다고 치면 문자 10개 보낼 에너지가 저 정도돼요.
어. 아, 진짜?
그리고 아니 손을 이렇게 20초 정도 문지른 에너지가 저 정도돼요.
아, 진짜?
이게 10cm씩 움직인다라고 하고 손의 마찰 계수를 0.5라고 해서 계산하면 그 정도돼요. 그러니까 정말 부질없는 고민입니다.
어. 화학에서는 120줄이 진짜 작은 의미구나. 물리에서는 엄청 큰데.
작죠. 저희는 킬로줄 단위로 하고 줄은 뭐 엔트로피 할 때나 쓰는 아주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게 낫느냐?
아, 그러니까. 그렇군. 음.
결론은 스프를 먼저 넣어라.
어.
왜냐면 끓을 때 넣으면 알죠? 그 여기에 습기 때문에 붙어서 잘 안 떨어져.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네.
<laughs>
아,
시간과 온도상의 이득을 볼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먼저 넣고 끓여라.
아, 아, 그래서.
대신에 나는 매운 냄새를 싫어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넣어야 됩니다. 왜냐면 먼저 넣고 끓이면 매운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해요.
아,
<laughs>
아, 그래서.
그런 정도가 있다. 그럼 라면을 제일 맛있게 끓이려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아까 봤던 장비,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은 김상욱 교수님이 하나 올렸던 게 있죠.
어.
라면을 이제 찬물에 아예 넣고 해도 별 다를 바 없다 하셨는데 저거는 다를 바 없을 뿐 맛있게 하려면 microwave 수열 합성법을 써가지고 만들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가능한 게 있느냐를 찾아봤어요.
어.
있더니 오른쪽 장비처럼 하면 자기 교반을 하면서 microwave로 고온에서 순식간에 익힐 수 있습니다. 이게 집에서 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고속도로 휴게소에 저런 장비를 몇 개 넣어서 그 고출력 화구와 비교해보는 건 어떨까?
그러면요. 아.
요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자, 다음 걸 보면 이제 마무리를 항상 잘해야 되기 때문에 요리라는 걸로 보자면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요리는 결국 창의력이죠.
네. 네.
<laughs>
보통 이제 지옥의 황천에 이런 게 붙을 수 있는. 심지어 저 오른쪽 거 연어알인데 <laughs> 되게 장난 아니죠. 이런 걸 또 제가 열심히 사진을 모아놓는 게 있어요. 언제 쓸지 몰라서.
아, 진짜.
자, 요런 창의력까지 하면은 흑백 요리사 망한다.
<laughs>
그럼 독특한 게 뭐가 있을까?
어.
이 미각이라는 게 불확정합니다. 인간의 미각이라는 게 되게 유명한 miracle fruits라고 부르는,
어.
네.
저기는 들어있는 성분이 오른쪽에 그 miraculin이라는 건데,
아, 이름도
네.
예, 저거를 먹으면 신맛을 단맛으로 느끼게 돼요, 사람이.
미라클 릴리니. 아, 진짜?
예, 그냥 달아, 신게.
어.
왜지?
신맛을 느끼는 수용체에 miraculin이 결합하게 되면은 그걸로부터 신분자가 붙었을 때 단맛을 자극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를 우물우물 먹고 레몬을 먹으면 되게 달아, 그냥 신맛이 없어.
어, 진짜?
우와.
네. 그러니까 미각을 가지고 장난을 쳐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런 걸로.
오, 해보고 싶다. <gasps>
와.
그러면 그거랑 비슷하게 다른 식으로 맛을 바꿀 수 있는 건 없느냐?
어.
네.
찾아봤는데 맛이 모든 걸 다 바꿀 수는 없고요. 단맛과 관련된 거나 신맛과만 주로 되는데 몇 가지 분자를 찾아왔습니다.
음.
네.
왼쪽에는 그 짐네마산, 락티솔, 지지핀 이런 것들이 단맛을 없애요, 이제. 저걸 먹으면 단맛을 못 느껴.
오, 진짜?
어.
네.
너무 슬픈데?
그러니까 이걸 재밌게 섞을 수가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신맛은 단맛인데 일반적인 단맛은 맛이 없어.
어. 어.
그러면 이게 먹었을 때 시간이 감에 따라서 맛이 계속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우와!
저게 효과가 얼마나 가는데?
잘 만들어 보면. 그건 양에 따라 다르겠죠. 못 먹어봤어요. 다음에 같이 먹어봐요.
크리스마스에 해보자.
이거 구하면 온다. <laughs>
<laughs> 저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줘요?
다음에 같이 먹어봐요.
그거는 알아서 구해보세요. <laughs> 자, 근데 이 오른쪽에 아까 있던 되게 좀 이상하게 생긴 게 하나 있는데 보시면 저게 뭘 것 같아요?
네.
열매?
저게 헛개나무입니다.
아,
저게
아, 어?
어?
헛개나무예요, 헛개나무.
이건데?
헛개나무가 왜 나왔냐? 헛개나무가 왼쪽에 있는 거랑 같은 작용을 해요.
아.
단맛을 줄입니다. 못 느끼게 만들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거.
그래서 제가 추론하는 헛개수가 숙취에 좋다라는 게 사실 속이나 깨는 것도 있지만 술을 진짜 왕창 먹으면 정체불명의 단내가 나면서 역할 때가 있어.
그쵸.
이거 마시면 혀에서 단맛을 많이 죽여요.
아,
어.
물론 그 목적을 두고 만들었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원래 헛개나무 추출물이 알데하이드 분해 효소를 가속화시킨다라는 논문이 있어요.
네.
임상 결과도 있고.
네.
근데 그게 미각에까지 작용하는 걸 노리고 만들었을까는 궁금하긴 해요.
오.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 요리에 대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3초 룰. 근데 이건 이제 결론만 간단하게 보면 그냥 카페트 같은 데 떨어뜨린 거면 문제가 없대요.
네.
근데 땅바닥은 좀 그렇고 또 습기가 있는데 떨어뜨리면 1초에도 안 된다.
음. 아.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는 Lesson in Chemistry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네.
저분이 이제 화학자로 나와서 이제 요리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서
음.
어.
책도 있고 드라마도 있고 한 거라서 결국에 요리랑 화학은 같다.
네. 어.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목적이 먹을 걸 만드는 거냐 아니면 다른 걸 만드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모든 원리와 기술은 같아요.
네. 어.
어.
그러니까 요리사들은 화학을 배우면 좋다.
아.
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리를 잘하고 싶은 분들 화학을 공부를 꼭 해주길 바랍니다. 자, 이 드라마는 참고로 전 안 봤어요.
네.
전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우선 넣긴 했는데 후기를 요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요리.
마지막으로 하나, 내가 아까 전에 이거 시작하기 전에 계산을 잠깐 했어요.
어.
오면서 이런 얇은 껍질로 된 설탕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산화탄소가 아니라 헬륨을 넣는 거야.
뭘? 어.
그래서 둥둥 떠있게 만드는 거야, 설탕이.
네.
이러면 얼마나 크기가 필요할 걸 해봤어요.
어.
한 설탕 두께가 0.2mm라고 치고 그거를 이제 기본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 1.77m가 돼야 떠 있더라고, 둥둥 고정이.
아, 진짜?
그래서 더 얇게 만들거나 가볍게 하면 떠다니는 디저트 재밌을 것 같아갖고.
음.
자, 근데 1.77m라 크리스마스 해보십시오.
천재인데?
왜 같이 하셔야죠?
그 내가 어떻게 해? 당신이 해야지.
승우 아빠 불러. <laughs>
<laughs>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